안녕하세요. 농구화를 사랑하는 남자 불꽃슛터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농구화가 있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도 가장 핫한 농구화 두 개죠. 자, 지티 컷과 지티 런, 이 국대 버전으로 준비를 했고요. 제가 또 오늘 또 컨셉을 유에스에이 국대 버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포문을 컷으로 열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이 완결편이 남았죠. 지티 점프죠. 자, 아직 발매는 하지 않았는데요. 제가 인터넷에 나온 사진을 보고 여러분들께 이 스펙이라든지 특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제가 보니까 아, 딱 보고 아, 이거 하이퍼덩크의 업그레이드 버전인가? 플라이 와이어도 그렇고 또 약간 중창 부분을 보니까 뭔가 빈스 카터의 샥스 시리즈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떠오르더라고요. 자, 제가 한번 스펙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는 이 점프 와이어 어퍼라고 해서 조단 삼십육에서 쓰였던 약간 이 그물 같은 이 어퍼로 되어 있고요. 그 안쪽에 스판 소재의 이 어퍼로 덧대어 있어서 경량성에 초점을 좀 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플라이 와이어가 이 shoelace 부분은 이 처음 네 개까지는 어퍼하고 결속이 되어 있고요. 이 다섯 번째 플라이 와이어는 독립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독립된 와이어는 살짝 내구성이 의심이 되긴 하는데 이건 뭐 신어봐야 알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는 미드 컷이 아니라 완전히 하이 컷입니다. 아무래도 빅 맨들을 위한 농구하다 보니까 점프를 많이 뛰어서 이 발목 지지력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쿠션 세팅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. 지티 컷도 좋았고 지티 런도 더 스펙이 좋았고 이 지티 점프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 두 신발보다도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full length 에어줌 스트로베리 전장에 삽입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전족부, 후족부에 줌에어가 한 장씩 되어 있습니다. 전족부, 후족부 다 더블 줌이죠. 지티 런에서도 전족부가 쿠션이 상당히 몰캉하고 깊었거든요. 지티 점프 역시도 쿠션은 거의 뭐 완전 상급으로 될 것 같습니다. 그 대신에 살짝 지상고가 낮지 않게 세팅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빅 맨용 농구하다 보니까 지상고는 좀 높더라도 이 쿠션에 좀 초점을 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접지인데요. 접지 같은 경우는 헤링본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접지도 상급으로 될 거라고 좀 보고요. 전체적으로는 무난한 농구화가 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발매가는 아무래도 이 컷과 런보다 스펙이 좀 더 좋기 때문에 한 이십이만 구천 원 정도에 발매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이번 시즌에 또 어마어마한 시그니처들이 많이 나올 걸로 지금 경기에서 선수들이 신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 커리, 커리 나인, 그리고 트레이 영, 그리고 킹, 르브론 십구, 그리고 뭐 데임 팔, 쟁쟁한 시그니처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. 아, 출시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좀 있으면 엔비에이 개막을 앞두고 있는데 혹시 형님이 생각하시는 올해 우승팀을 예측해 보신다면 과연 어떤 팀이 우승하실 것 같습니까?
개인적으로는 카멜로 앤서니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전 딴 거 필요 없고 카멜로 앤서니가 이 우승 반지를 끼는 모습을 너무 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엘에이 레이커스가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
서부랑 동부 팀들 우승팀을 한번 뽑자면 우승팀을 예측해 보실 수 있다면 과연 어떤 팀들이 동부와 서부의 파이널에 올라올 올 팀이 과연 어떤 팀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팀도 있나요?
음... 일단 이 서부에서 보면 뭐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? 뭐 골스, 이번에 탐슨도 복귀를 했고요. 그리고 엘에이 레이커스 같은 경우는 뭐 노장들, 이 베테랑들이 어마어마하게 영입이 되면서 두 팀, 그리고 또 피닉스 선즈도 이 세 팀이 서부에서 경합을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동부에서는 역시나 뭐 어마어마한 선수들이 또 대거 집합해 있는 브루클린, 그리고 또 지난해 우승팀인 밀워키, 이 두 팀이 동부에서 파이널을 치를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저는 레이커스가 <laughs> 우승했으면 좋겠고 우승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어떤 팀이 우승할 것 같으세요? 우승할 것 같은 그 우승팀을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보시기 좋으셨나요? 보시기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불꽃슛터였습니다. 안녕!